이렇게 많이 열정이 좀 느껴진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지훈님. 다음 가은님. 네.
저는 동성로 축제 때 도로를 막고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아, 그 큰 도로를 막고.
그때가 기억이
그래요. 어땠어요 그때 막고 공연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저희가 감히 막고 해도 되나라는 <laughs> 생각이 좀 컸어가지고.
아이, 그렇죠. 할 수 있죠. 막고 할 수 있죠. 그죠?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자, 다음 예진님.
네. 제가 아트비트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동성로 핫축제라는 걸 했었는데 이렇게 그때도 무대 위에서 공연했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팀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되게 떨리고 긴장되고 그랬었는데 팬분들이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랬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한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공연할 때 팬분들의 함성, 호응 이런 게 가능성이 가장 많이 남죠. 그죠? 자, 다음 질문도 드려보겠습니다. 세영님, 태환님, 동훈님께 드려볼 텐데요. 우리 멤버들이 생각하는 경상북도의 숨은 보석 같은 장소 그리고 음식 같은 거 있으면 하나씩 추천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세영님부터. 네.
네, 저는 그 대구에 아양교라는 곳이 있는데요.
네.
밤에 거기 이제 드라이브를 다리로 가면 야경이 엄청 예쁘게 되어 있어서 거기서 힐링을 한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양교요. 아양교 적어놓겠습니다. 아양교, 아양교 드라이브. 자, 다음 우리 태환님. 네.
아, 네. 저는 숨겨진 장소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수학여행 가면서 이렇게 많이 접했던 경주의 불국사와 첨성대 그리고 옛날에 안압지로 불렸었던 동궁과 월지가 되게 너무 볼 때 아름답고 예쁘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안압지 밤에 가면 진짜 멋있죠.
네.
물에 비치는 그런 안압지 보면서 정말 멋져. 한번 꼭 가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우리 동훈님.
네, 저도 숨겨진 장소가 아니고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아트비트의 무대 그리고 8시에 특산물 경매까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환희님 제대로 보여주세요. 예, 예. 펜이 휘어지는 마술. 네, 환희님 보여주겠습니다. <laughs> 자, 도전, 도전. 오, 어릴 때 많이 했죠. 네. 그래요, 그렇죠. 누가 제일 잘하나요?
자, 세계 우리 K컬처를 알리고 있는 아트비트의 사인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행사는 오늘과 내일도 진행이 되고요. 자, 우리 핸드폰 근접 촬영 삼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혹시 네, 핸드폰은 주머니에 넣어주시기 부탁을 드릴게요. 네, 왜냐면 가끔 이 몰래 촬영하시는 것 때문에 저희가 그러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 좋아요? 혹시 춤을 추고 있는 친구인가요? 아, 그치, 그러니까. 친구들, 우리 친구의 몇 학년이에요? 올라와, 한 칸 올라와. 몇 학년? 몇 학년? 3학년이면 10살이죠? 네, 자, 9년 뒤에 여기 올라올 거야, 친구가. 여기 사인하고 있을 거야. 화이팅. 꼭, 화이팅. 꼭 만나요. 대표님 부끄러워서. 자, 근접 촬영 금지되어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laughs> 자, 둘이 춤을 추고 있대요. 우리 유주도 언니들처럼 무대 올라.